기숙사 생활 필수템 리뷰 영상입니다. 가성비 좋은 선풍기, 조명, 밥솥을 소개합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고 여러분의 기숙사 생활을 업그레이드하세요. 5위입니다. 시원함을 책임지는 미니 선풍기, 회전형의 USB 충전까지 공간 절약 탁상용으로 제격이에요. 예쁜 무드등 기능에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LED 와이드 스탠드로 공부 효율을 높여보세요. 8,500원의 착한 가격에 넓고 밝은 빛을 경험하세요. 쾌적한 학습 환경을 만들어줄 거예요. 3위입니다. 필립스 LED 무선 충전식 스탠드로 집중력 향상, 학습, 독서, 공부에 최적화된 조명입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27% 할인 혜택. 가성비 좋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기숙사 생활 필수템. 콤팩트한 사이즈의 ANYOU 전기솥으로 간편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라면, 밥, 다양한 요리까지 뚝딱. 가성비 최고 25,880원으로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아이클 벌브형 LED 책상 조명으로 더욱 밝고 집중력 있는 학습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며 멋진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